자, 오늘 그러면 일반 모드 강사님 한번 모셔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들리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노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피모 오픈 때부터 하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아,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아, 네, 저는 지금 22살인 김네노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또 피모를 또 오래 하셨는데 과금도 또 적당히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아, 예, 그죠.
예, 본인 레벨이라든가 뭐 팀 구단 가치라든가 그런 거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지금 제 레벨이 지금 138레벨이고요.
네네.
지금 제 팀 오버롤은 174 정도 되고, 팀 구단 가치는 지금 3,980억입니다.
3,980억이요?
아, 네네. 솔직히 제 팀이면은 랭커들 사이에서는 좀 많이 낮은 편이에요.
아, 진짜요? 그러면은 디스코드 화면 공유 혹시 가능하세요?
네. 어, 네, 가능하죠.
아, 그럼 제가 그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시청자들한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네. 이 정도 팀인데,
와, 뭐 영롱하다. 와, 아, 그리고 피챔도 달아본 적이 있으시다고.
어, 네.
이게 모베로 치면은 거의 뭐 정복자 상위 랭커급인 것 같은데 얘기하기로는.
네, 정복자급이죠. 예, 맞아요.
네, 아니 솔직히 말해서 모베 정복자는 그냥 발로도 해도 땁니다. 어이, 뭔가 아무것도 못하네?
이게 질주 버튼 누르면서 수비를 하면은 진짜 이게 선수 역동작 나고.
이겨보자님 어서와요. 해피에스.
네.
방금 높게 공을 찬 거는 패스를 위로 한 건가?
아니요, 터치한 거예요, 그냥. 네, 터치하면 이게 또 패스가 돼요.
뭐야, 나 뭔 실수했어.
네. 어, 파울하셨는데?
어, 그래요? 그런 것도 있어요?
네, 네, 파울하셨는데?
뭐야! 뭐야!
파울하셨는데?
이거 느려가지고 제가 못 따라가는데요? 야, 달려, 달려, 달려. 이거 먹히면 안 돼.
어, 어이구, 어,
그렇지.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야, 돈나야, 뭐해!
어,
아이, 바보 멍청아! 그 안에 들어가서 뭐해, 너, 이 자식아!
아, 이거는 그냥 커서 드리블, 커서 드리블.
지금 게임 끄고 모벨 켰다 끄면 만원.
커서 드리블, 이거. 그, 슛 버튼 왼쪽을 밀면은 이게 스톱턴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기술이거든요.
네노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네. 어, 어, 어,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만냐무모 감사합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이거 공 뺏을 때는 어떻게 수비해야 돼요?
가까이 있으면 그냥 질주 버튼 살짝 누르고 그냥 뺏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자동으로 뺏어요, 그냥. 가까이 가면.
아, 자동으로 뺏어요? 아, 질주 버튼 살짝 눌러줘요? 한번? 터치? 우와, 뭐야?
네. <laughs>
와, 불각이었구나, 이거.
오,
잘 넣는다.
네. 그러면 이게 짱이에요, 그냥 이거. 아니면 뭐 패스부터 알려드릴까요?
좋아요.
보통 저희가 패스를 할 때 그냥 패스 버튼만 이렇게 딱 누르잖아요. 이게 그냥 기본 패스예요, 기본 패스.
뭐야. 네네.
근데 이제 이 패스 중에서 그 왼쪽으로 그 누른 상태에서 슬라이드를 하면은 이게 되게 빠른 패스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좀 약간 빠른 패스 나오거든요.
아, 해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슬라이드.
드리블 땅볼 패스.
네, 그게 요즘 랭커들이 많이 쓰는 패스예요.
이게 좋아요?
근데 이게 빠르고 제가 반응할 수가 없거든요.
아, 이 슬라이딩은 뭐예요? 필요 있어요?
태클인데 가끔씩 하는 건 괜찮아요. 상대가 완전 직접적인 찬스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막아야겠다. 그럴 땐 그냥 백태클 걸어도 돼요, 그냥. 누른 상태로 오른쪽. 네, 그게 근데 저는 보통 땅볼 패스를 많이 써요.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가는군요.
네네.
그 다음 패스 뭐 있나요? 또 있어요?
네, 제가 지금 이 선수로 지금 공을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선수가 침투를 해요. 저렇게 막 쭉 들어가요. 보이세요, 저게?
아, 맞네요.
네, 저게 이제 침투 패스인데,
나한테 공을 넘겨라, 이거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네네, 약간 이런 식으로 딱 준 다음에 얘를 줘가지고 이 선수 딱 때리는, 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아, 들어가네.
네,
침투 패스. 오케이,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걸리는데, 아, 한번 시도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저 선수가 딱 쭉 들어가거든요. 저렇게.
맞네.
자꾸 제 선수가 자동으로 수비를 하는데, 이거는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아, 확인했습니다.
오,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
네, 스루 패스?
스루 패스. 네, 스루는 네, 앞으로 살짝 질러준다고.
네, 스루 패스는 이렇게 찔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런 건데, 잘못 쓰면은, 예, 공 주는 거예요.
아, 그냥 공 주는 거예요? 그리고 스루 패스, 패스까지를 이제 배웠으니까 그 다음 이제 드리블이랑 공격까지만 배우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그렇게 막 어려운 게 없네. 기술만 좀 외우면 되겠네. 드리블과 슛 이렇게 두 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슛, 드리블과 슈팅은 진짜 말 그대로 슛이랑 감아차기만 알면 돼요. 슛은 그냥 보통 그냥 슛 눌러서 슛 때리는 거랑 슛 밑 버튼 눌러서 밑으로 내리면 이제 감아차기라는 게 있어요.
아, 네네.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예요?
네. 아니, 이거는 비슛이에요. 그냥 슛.
아, 그냥 슛.
네, 그냥 일반 슛이고요.
감아차면 회전이 들어가나요?
네, 맞아요. 회전 들어가요.
그래서 쓰는 거죠?
네, 그래서 쓰는 거예요. 여기서 감아차기 딱, 아,
<laughs>
선수들이 너무 잘 막는데요?
와, 잘하네 우리 선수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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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하시는데? 이게 감아차기.
와, 제대로다.
이게 풀기 감차예요, 풀기 감차.
와. 그러면은 일모 플레이하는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뭐 플레이요?
네.
근데 솔직히 지금 레전더리 이 구간도 개빡세긴 하거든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아, 그래요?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아, 좋습니다. 하얀색이시죠?
네네네. 질주 버튼 안 누르고 수비를 이렇게 하면은 선수 체력들도 막 그렇게 많이 안 깎이거든요.
아, 질주 버튼을 그래서 안 쓰는 게 좋다.
너무, 야, 이거 잠깐만, 너무, 너무,
와! 몸이 개센데 그냥?
어, 네, 이거 안 밀리는데. 어, 야,
와, 이걸 넣는다고?
맞아요. 어이구.
야, 일부러 안 막았네 쟤.
이,
와, 씨.
저 잘하시는 분 진짜 망해요.
야, 잘한다.
아, 음.
잘 봤습니다. 지긴 했지만 그래도 잘 비볐어요. 저한테 많이 오버롤이 딸리긴 했지만 오늘 그래도 일모 강의랑 뭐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잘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방송 보시고 계시면은 제가 한 번씩 여쭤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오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유, 잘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진짜 완전 지금 초보 단계라서 이런 강의가 좀 필요했고요. 일반모드 하면서 조금 복습을 해야 되나? 일본 한 판 해야겠다. 한 판만 해보자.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아, 뭐야, 이 어이없는 골. 와.
훌륭한
에, 오바야.
경기 종료입니다.
아, 강해져서 와야겠다. 강해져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